근데 딱히 뭐, 왜 스크림 할 때나 지금 막 스트레스 받는 건 없지, 둘 다.
아니, 없어요.
효민은?
난 없지.
오케이, 그럼 됐어. 우리는 일단 궁극적인 목표는 스크림 할 때나 스트레스 안 받고 게임 즐기다 가는 게 제일 최고인 것 같긴 해.
근데, 근데 롤 자체가 스트레스긴 해 그냥.
그건 어쩔 수 없지.
그럼 한 곡 뽑을게요.
그래.
오케이, 좋다.
가보자고. 가보자고.
아무리 기다려도 난 못 가. 바보처럼 울고 있는 너의 곁에 상처만 주는 나를 왜 모르고 기다리니 떠나간단 말야. 보고 싶다 보고 싶다. 이런 내가 미워질 만큼. 진짜 개듣기 싫래는 나가 그냥. 내게 무릎 꿇고 모두 없던 일이 될 수. 음소거 마렵긴 안 해. 에이, 나가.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순 없어. 이러면 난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싶다. 이걸 진짜 하네. 크크는 씨. 돈 내놔. 아니 마이크를 안 껐네 생각해보니까. 형님들 왜 아니 마이크를 끄셨어요? 웃고 계신 거 아니에요? 어 취소.
박수!
우- 와!
아니.
내가